보통 이런 생각을 옛날에는 옛날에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뭘 깔아도 정리가 다 될 것 같아. 기분상. 빨리 여름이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줘요. 음.
문을 닫고 방송을 하니까 진짜 죽을 것 같아. 제가 구월부터 정규 방송을 얘기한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거긴 합니다. 지금은 좀 부담을 가지지 않고 편하게 방송을 하니까. 근데 집에 문 닫고 계시면 덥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어, 너무 더워요. 아, 방금 전에 육 호 실바가 있었나요? 요, 요 실바가 있었나요? 내가 잘못 봤나? 아, 제가 얘기하다가 순간적으로 얘가 있었나요?
이건 심각한데?
방금 전에? 내가 이걸 왜 넣었지?
아, 아, 죽은 것도 좋은데.
그건 넣으면 안 됐는데. 와, 유령 작사가 버프 미친듯이 발견해놨네.
살고 싶어? 도망쳐봐.
작사가가 근데 제가, 제가 이 코 버프, 이 코 줄여놔가지고 다음 턴에 이 코로, 삼 코로 나갈, 삼 코로 나갈 수 있나? 아무튼
살고 싶어?
이걸 하고 요걸 하고 피날레를 해야 되겠다.
도망쳐봐. 살고 싶어? 도망쳐봐.
공격력 이 감소하니까 갑자기 쓰레기 같네. 거머리 둘 소환하잖아. 허물로 하겠어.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빨리 발견해야 되는데. 일단 요걸 하고요. 어, 모르겠다. <laughs> 지금 아무나 골랐는데 잠깐만요.
내가 올리면
아, 얘가 지금 순간적으로 복사해서 소환합니다. 이거 하나만 보고 제가 달린 거거든요. <laughs> 수채가 없어요, 저. 다음에 얘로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내가 공연을 시작하지.
어떻게 되죠? <laughs> 아주 훌륭하죠?
걸작이야. 걸작이야.
와우. 근데 팔 뎀을 또 때릴 수 있네? <laughs> 대박인데? 달리려면 십 뎀 달릴 수 있거든요 지금? 아, 영, 그게 안 되는구나 지금. 이거 죽이면 된다.
죽음이 부른다.
이거 해서 꼬라박으면. 달려!
중에 최고로 잘 쓰였어.
앗! 와, 근데 진짜 지금 제압기가 저거밖에 없었나봐요. 곧 죽어가시는데 지금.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아니면 여기서 윈드러너를 한번 가죠.
장난칠 시간은 없다.
정리할 게 없나봐요. 앗! <laughs> 앗! 이분이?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얘를 때렸어요. 먹었어요. 그리고 얘를 부여를 양쪽에 해주면 어떻게 돼요? 한번 해볼까?
모두 없애라.
일단 먹었어. 그리고 한 놈은 이렇게 내고, 앗!
구경하면 모든 게 해결.
아, 서순했네! 제 키를! 일단 이렇게 발라주고 본체를 때려줄게요 그냥. 아, 원래는 방금 전에 얘, 얘가 있었으면은 발라서 죽으면은 얘를, 아, 때리면 죽으면 가져오는 거였잖아요. 그, 그거 생각했는데 얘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바로 와버리네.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왜 물음표죠?
더 뜨겁게, 더 뜨겁게.
와! 와! <laughs> 진짜 돌았다.
이번에는 제가 졌네요.
와. 아, 이게 되는구나. 죽음의 메아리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게 되는 덱이네요. 아, 이게 사제 만나면 불쾌한 게 나만 써야 되는 걸 저놈의 새끼가 자꾸 가져간단 말이죠.
제게 힘을 주소서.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불쾌 그 자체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빼려고 했거든요? 이거 낼 때마다죠. 이게 소환이니까 의미 없겠지?
나는 너의 최후를
육지다!
나오는 이 아이가 뭔지 궁금하다. 으아! 이게 뭐예요? 저걸 어떻게 잡아? <laughs> 잠깐만.
죽음이 부른다.
아, 남작밖에 할 게 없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육지다!
아, 잠깐만, 뭐야? 아, 참. 아, 그러네. 얘를 박아놔야 체력이 그 적은 걸로 되는구나.
씨가 되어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제가 그 생각을 못했어. 어차피 힐을 못하니까 다 잡아놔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얘도 얘인데
나는 너의 최후를 본다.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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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 있는데 너무 억울하네. 그러고 보니까 이제는 때리면 체력이 사가 되는구나.
꿈은 이루어진다.
와, 빡시다. <laughs>
이거 방금 움직였어?
이렇게 해놓을까요? 아, 너무 힘든데. <laughs>
어디 한번 해보시지.
돌겠네 진짜.
나요?
와, 정말 돌겠네. 와, 진짜 빡시네요 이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아, 근데 만약에 덱에서 이 피고인 실바나스 가져갔으면 진짜 멘탈 아작. 와, 진짜 왜 그래. 돌겠네 정말.
전장으로! 장난칠 시간은 없다.
아씨. <laughs> 그럼 요거까지 그냥 가져올까요? 이게 부활하거든? 그럽시다. 와, 까다로워.
비밀요원 나가신다.
아, 또 왜? 하지 마. <laughs> 가져가지 마! 제발 가져가지 마라.
병사 쇼트가
아, 다행이다 그래도.
모두 없애라. 모두 없애라.
감사합니다. 아, 근데 만약에 진짜 만약에 피고인 실바나스를 아까 가져간 거 가에서 얘 가져가면 저 <laughs> 진짜 멘탈 박살납니다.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그럽시다. 가져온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 어차피 히리아 얘는 가득할 거고 풀피 하라고 하시고 얘를 까놓을까?
시간은
까놓는 것도 지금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 아, 복사하는 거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맞네. 그것도 있네. 생각해보니까.
얌전히 좀 있어. 내 집에는 얌전히 좀 있어.
오케이. 이러면
시간 조금밖에 없다.
일단 <laughs> 어떻게 어떻게 된 것 같죠? 어떻게 어떻게는 됐어. 아까 사기친 게 화장이었죠, 상대방. 어? 정... 뺀다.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아씨. 아싸! 그래도 가져왔다. <laughs> 아, 그래도 다행이다. 저 안 가져왔으면 너무 속상했을 듯. 그냥 비열한 요리사?
죽음이 부른다.
마무리를 지을 시간이지.
얌전히 좀 있어.
이제 시작이다.
시간 조금밖에 없다.
이거 정리되면 진짜 큰일 나는데. 꽤 저 많은 걸 쏟아부었거든요, 지금. 음... 뭘 또 복사해 오신 거야?
얌전히 좀 있어.
아, 하하하.
행운을 빌어! 몸을 흔들어봐! 발버둥은 지면 질수록 좋지.
실콘이 제일 나아 보이는데 지금? 네. <clears throat>
그 하수 시간이 더 필요하다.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이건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네, 지금 아! <laughs> 아, 뭔가 범위마법 한 방에 다 사라질 것 같은 아이들이라. 아이씨. 저 지금 무슨 그거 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그 하스스톤 그거 기억나시나요? 모험모드 기억나시나요?
유분각도 좋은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아, 돌겠네 진짜.
신속하게 결정해야 해.
실바나스 가져갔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데 이러면. <laughs> 아, 미치. 코스트를 다 쓰질 못해서 얘로. <laughs> 아, 미치겠다.
더 써보세요.
얘로 얘 쓰면 <laughs> 지금 의미가 없잖아. <laughs> 이거 그냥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이거는
살고 싶어? 도망쳐봐.
이렇게 합시다. 그냥 이렇게 합시다. 진짜 짜증나네. 어, 진짜 짜증나는데? 다른 모든 하수이니까 내 것도 죽는 거잖아요. 안 되죠.
살고 싶어? 도망쳐봐.
사코 사서로 그냥 필드를 내자. 그것도 괜찮았겠다. 지금은 그냥 필드 내는 용으로 쓰는 게 낫겠다. 네, 맞아요. 그게 맞았는데 못 냈어요.
태양의 은총이 느껴.
죄송합니다. 아, 큰 의미는 없었네 결과적으로. 모르겠다. 여기서 사 디를 계속 누적하면 오히려 좋았을지도. 음.
병사 쇼티가 최고야.
아, 흉물을 먼저 보자. 그게 나았겠네. 아, 이게 안 맞아. 어?
얼라이언스의 힘!
짜잔.
역병 멧돼지는 죽여주지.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어? 어?
여기로 일격!
카드가 거의 없다. 카드가 없다.
안 보는 쪽이 좋아요 지금은? 왜지? <laughs> 아, 지금 몰랐어요. 어, 아, 그렇구나. 언제 다 나왔어? 오우씨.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큰일 났네. 잠깐만요.
내 복중에 최고로 잘 뛰었어.
아우, 씨. 멍청한가 봐. 아, 저 중매 있는지 몰랐어. 아, 잠깐만, 이거, 아, 거머리만 봤어. 아, 어떡해. 아, 진짜 큰일 났네. 지금 너무, 어, 선택지가 너무 많고, 막 정신이 없으니까
이 불길이 다시 타올라서는 안 됩니다. 이 불길이 다시 타올라서는 안 됩니다.
더 못하겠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섬기는 건 내가 아닌 너다. 정말 멋있다니까.
아, 이거 또, 또 카드 뽑잖아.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죽여야 되는데. <laughs> 안 칠 수가 없어. 아씨. 근데 정리할 게 있으면 고민을 안 하지 않을까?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딜 카드가 있나? 잠깐, 이거 쩝쩝이가, 아, 잠깐만.
불길이 다시 타올라서는 안 됩니다.
아씨. 잠깐만, 저, 저거 제거할 방법이 없나? 잠깐만요. 힐을 안 주고 제거할 방법. 그렇죠. 이건 일단 없애고. 근데 그럼 힐을 해 줘야 되잖아. 아, 어쩔 수가 없나 보다. 이건 힐을 줘야 되나 보다. 어쩔 수가 없는데 이거는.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정말 멋있다니까.
너 맛있게 생겼다.
두 배 뜨거워, 두 배 빨리 익겠지?
그냥 이렇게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아, 시체콘. 아, 시체콘. 하, 지금 제가 필드를 어떻게 해서든 해놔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시체콘을 자꾸 잊고 있네. <laughs> 누적 삼들. 아, 팔 승이 이렇게 힘이 듭니다, 여러분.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로. 되나?
이 불길이 다시 타올라서 됩니다.
아씨! <laughs> 잠깐만. 도발이 또 나왔네. 아, 잠깐만. 일단 또 힐을 안 줄 수가 없네요. 무조건 팔 힐을 줘야 되네. 아씨.
맛있게 먹으라고.
구속되어라.
아, 이거 <laughs> 못 쓰는 카드요. 볼까요? 몇 댐씩 들어오고 있지? 이번에 들어온 거 볼까요? <laughs> 한 오 댐은 들어오고 있지 않을까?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설마 이거 정리를 다 한다고? 에?
이 불길이 다시 타올라서 됩니다.
아, 도발이 또 있네 <laughs> 진짜. 아우, 나 진짜 화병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이거 계속 나오는 애예요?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지금 제가 여러분 헷갈리거든요?
한입 크기.
구속되어라.
한입 크기.
지금 코스트, 아씨.
카드가 거의 없습니다.
아, 딜을, 체력을 덜 주기 위해서. 아, 왜요? <laughs> 나 사실 오늘 이렇게까지 내가 오래 할 줄은 몰랐어. <laughs> 진짜 끝날 줄 알았는데 안 끝나. 게임이 안 끝나.
본떠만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로.
몸은 작아도 내 분노는 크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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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채팅창의 힘이다, 이건. 나 이거 못 봤어. 와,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Job's done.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아, 씨, 그래도 재밌게 했다. 채팅창이 없었으면은 달성할 수 없었던 승리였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많이 했다. 오, 그래도 선술집 원트 권한 더 얻었어요. <laughs>